라비 같은 라비.
나비 같아? 응. 맞아. 어, 강빈이 때보다 약간 진화했네.
음, 편해.
그치. 강빈이 때는 이렇게 올라갔거든, 어깨가 이러고.
지금 되게 편하네. 형이 오 미안해 미안해.
엉덩이, 엉덩, 엉덩이에 받쳐, 엉덩이.
<laughs> 어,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어 미안해. 어, 엄청 미안해.
엉덩이 받치고.
지금 안정적이야.
뭐라. 편안한데 웃기네.
야야 머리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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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잠깐만. 너무 작아. 작아. 듣고 있니?
파이터 파이터 개구리 같네.
갔다 와. 가서 인사 잘하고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합니다.
하이염. 강빈이랑 실버라인은 영화 보러 갔어요. 저는 얘랑 있는데요. 그래도 밤에는 잘 자는데 낮에 좀 그래요. 얘도 발버둥을 엄청 쳐요. 애들이 다 그런가 봐요. 자, 집안일이 해도 해도 끝도 없고 체력 소모 엄청나잖아요. 과일 다 정리하고 쓰레기 정리 다 하고 응. 커피 먹어야지. 디카페인 원두 whole bean으로 된 거 다 먹었거든요. 근데 바샤 디카페인 선물이 들어와가지고 얘를 먹는데 얘는 그라인딩이 돼 있어요. dosing ring 끼워서 이십일 그램 해볼까? 추출이 너무 빠르더라고요. 진짜 엄청 빨라. 얘는 여기서 자고 편집할 거예요. 에휴. 제가 애 둘을 이제 낳고 키워보잖아요. 애 없을 때에 일 엄청 하던 것보다 애 하나 있는데 일하는 게 좀 더 빡세고 애 둘 있는데 일하는 게 역시 더 빡셉니다. 한 명 한 명씩 실버라인이 강빈이 케어하고 제가 나음이 케어하고 일 대일로 케어를 하면서 해야 되다 보니 지금은 온전히 육아를 다 하면서 뭐 집도 치우면서 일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또 어떻게 되네요. 되긴 된다. 그리고 모유 먹이는 거는 더 힘들고 그런 거는 이제 지난 것 같아요. 조리원에서 충분히 애랑 맞추고 나오다 보니까 좀 해봅시다.
크럼블을 입혀 크런치하고.
그 코울슬로가 진짜 장난 아니라고.
아, 이거, 어. 이게 맛있지. 강민아, 아빠같이 생겼지, 나음이.
주황이.
주황이? <laughs> 우와, 바지도 잘 입는다.
저 완전 형아야.
그러네.
예.
오, 예, good.
와, 강빈이한테 잘 어울리는 옷들이다.
오.
이거 어떻게 먹어, 엄마?
몰라. 여기 큰 냄비는 무조건 필요하다고.
이걸 안 다쳐.
그래?
그럼 어떤 걸 원하시나요?
음, 순두부찌개요.
순두부찌개에?
네. 순두부찌개는 있어요?
네, 있어요. 순두부찌개는 바로
순두부찌개예요?
부바!
오, 수박. 순두부찌개에 수박 들어가요?
네,
아, 그래요?
순두부찌개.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떤 거를 원하시나요?
돈가스요.
돈가스?
네.
돈가스 있어요.
아, 있어요?
돈가스.
돈가스. 이게 돈가스예요?
네.
돈가스 감사합니다.
네.
암냠냠냠.
아, 야, 이거 재밌겠는데? 내 똥꼬는 힘이 좋아. 앞만 봐도 힘이 좋아. 긴 똥, 짧은 똥, 두꺼운 똥, 얇은 똥, 황금빛깔 노란 똥, 검은 접착 검은 똥, 순식간에 나오는 똥, 눈치 보고 나오는 똥. 길가에 피어던 꽃이고
야.
모두 다 꽃이야.
이거는 즐겁게 춤을 추는 거야.
그렇지. 맛있게 매콤한 똥대무 엽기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음, 안 느끼하다.
음.
더 담백하네.
이야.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나 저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왜 고기 감비 많이 주는 거야?
감비 멋있어서.
나?
어? 음.
주?
이 코울슬로가 진짜 맛있어.
음.
여러분, 물고기예요. 기대돼. 어, 애벌레다. 맛있는 과일인가 봐. 이거 봐, 벌레.
음. 음.
작은 벌레가 나왔지만 괜찮다.
난 딸꾹질하면 묻었어야겠다, 나음이.
마음이 딸꾹질해?
나도 나는
강비야, 복숭아 먹을래?
아?
진짜 맛있어. 깨물어봐. 진짜 여기 벌레가 있을만 하네.
음.
음. 삼 년 전에 경력을 찾으셨습니다. 혼자서도 목욕합니다.
<laughs> 선아 묻네.
본인이랑 똑같이 생긴 아이를 씻기니까 어떠신가요?
<laughs> 기분 이상합니다.
씻길 때 더 똑같지?
아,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생긴.
아빠 닮으면 잘 샀네. 강민이 누구 닮았어?
나 엄마 아빠 나음이
강민이 엄마 닮았지? 엄마 어릴 때랑 똑같아. 요거 이렇게 넣어서. 두유는 황송주 두유예요.
미키마우스.
너 미키마우스도 알아?
미키마우스 미니.
오.
그러고 얘 멍멍은 뭐 누구야?
걔 이름이 구피인가? 하이염. 여러분, 오늘은 러시아에서 좀 몇 개 보내주신 건데 터메릭 이걸 해봤어요. 근데, 근데 여기 들어가는 원료들이 강황, 생강, 당근. <laughs> 뭔가 강황은 카레라서 맛있긴 한데 생강, 당근 맛없는 것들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밝은 에너지를 만나고 싶어서 참을 수 없을 거예요 하는 거 보니까 좀 미백에 도움이 되나? 한국에서 갓 짜낸 십 퍼센트 이상의 오렌지 주스가 들어갔다. 여러분, 고양시에서 케이크를 줬거든요?
쌀 치즈케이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익금 전액이 장애인 직업 재활을 위해 사용된대요. 나라에서 하는 사업인가 보다. 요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
오, 잘 샀네.
괜찮죠, 여러분? 괜찮은데?
야, 치즈도 많이 넣었다.
너 몰래 봐서 재밌어? 이것만 끝나면 꺼야 돼.
왜?
아빠한테 걸리면 혼나잖아.
걸리자 거야.
걸리지 않으려면 이것만 보고 꺼야 돼, 알았지?
네.
어, 비밀이야. 하이염! 여러분, 저는 오늘 아주 오랜만에 뷰티 라이브를 했습니다. 메이크업 이렇게 완성했는데요. 또 오랜만에 메이크업 하면 너무 재밌어요. 또 떠들면서 메이크업 하니까 색감은 거의 안 보이는데 약간 보라보라 하거든요. 근데 지금 나음이 먹어야 돼요. 빨리 옷 갈아입고 먹이러 가겠습니다. 나음이가 안 오네요. 배고플 때 되긴 했는데. 아니, 꿀떡이 먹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너무 맛있어. 음. 음, 떡 좋아하면 큰일 나는데. 음. 너무 맛있어. 가자 가자. 많이 참았다. 잘했어. 근데 이렇게 또 응? 한 팀이 되는 거야.
그럼 뭐 하는 거야, 나는?
그냥 움직이는 거야, 애기는.
라비 같아, 라비.
나비 같아?
응.
맞아.
나 이렇게 밀는 거야.
나음이가 밀어? 애기라서 쑥쑥 미네.
응.
왜 그러지?
힘들어서 그런 거야.
아니야.
그냥 배고픈가.
응, 그냥 배가 불편한가 봐.
누가 씻었어?
다음에 아빠.
하염! 오늘 나음이 촬영하러 가거든요. 신생아 촬영. 그래서 빨리 가봅니다. 오늘도 덥다는데. 아유, 날씨가 좋습니다. 저는 외출을 잘 못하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차 타고 조금만 나와도 너무 좋네요. 슬슬 나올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맑아요. 여러분, 금방 끝났습니다. 안에서 촬영이 안 돼가지고요. 아유, 워낙에 애기를 잘 다뤄주셔서 순식간에.
아, 밥 먹고 갈까?
될까?
아니, 뭐, 한 명씩 안 와서 먹는 거. 나, 나는 괜찮아.
아, 여러분 미쳤어요. 얼마 만에 외식이야. 나 진짜 생각지도 않았는데. 밥 먹을 때까지 될까? 저렇게 움직이면 귀 옆에다가 쉬 해줘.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따라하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짜장면. 얼른 먹어라. 짜장면은 식당에서 먹어야지. 배달 용기에 들어가는 순간 맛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 아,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 맛있어.
<laughs> 또 이제 커피를 먹으러 가야죠. 입이 찢어지네, 찢어져. 폴바셋! 아, 라떼는 폴바셋이 진짜 맛있어요. 이 에스프레소가 우유를 좀 뚫고 나올 정도로 약간은 세줘야 라떼가 맛있거든요. 폴바셋이 그걸 너무 잘 맞춰놨어요. 아, 맛 좀 볼려? 락토프리 괜찮아. 너무 맛있지?
맛있네.
룽고는?
아, 룽고 말해 뭐해.
근데 실버라인은 룽고가 뭔지는 알고 먹는겨?
룽고 알지?
뭔데?
에스프레소의 양이 달라.
어, 좀 친해.
알지, 알지.
에스프레소 양이 어떻게 다른데?
그것까지 몰라.
사실 나도 잘 모르거든? 좀 헷갈리는데 아마 좀 길게 추출하는 걸 거야. 근데 에스프레소 양을 좀 길게 추출하면 뒤에 떫은 맛이나 이런 지지구리한 맛이 섞여 나올 수 있거든?
응.
그거를 잘 조절을 해야지. 리스트레토가 이제 거꾸로 짧게 끊어주는 거야.
응. 아하.
맛이 좀 추출이 되다가 말 수가 있어. 그 또 그거에 맞는 원두 세팅을 잘 해줘야지. 오, 저거 신생아 때만 하잖아. 자면 안 돼, 일어나. 하이염. 커피 한 잔 먹고요. 나음이는 여기서 자는데 얘가 오늘 생후 삼십이 일, 삼십삼 일 됐나? 이제 이때쯤부터 먹고 좀 놀다가 그때 트림도 하고 그 다음에 자고 자는 걸 한 1시간쯤 자고 다시 먹고 이런 패턴을 만들어주는 시기거든요. 오늘은 좀 데리고 있으면서 그거를 해보고 있어요. 뭐 완벽하진 않지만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강빈이는 할머니랑 아빠가 좀 보고, 물론 저도 나가서 강빈이랑 주스도 만들어줘야 되고 계속 개입도 해줘야 되고 그러기는 한데 신생아 아주 영아기 때는 엄마가 좀 주도적으로 잡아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그런 유튜브는 많이 찾아봅니다. 책은 안 봐도. 그리고 그냥 이렇게 뭘 집중해서 보기는 어려우니까 그냥 제 거를 틀어놓는 것 같아요. <laughs> 뭘 빠져들어서 보기에는 무리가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소포가 다 나오니까 여기 윗입술이 또 살짝 까졌어요. 허, 좋다. 저에게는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먹어야 돼요. 아, 완전 배고파. 미소야가 일 인분 배달이 되더라고요. 음. 명란밥. 하이염. 저 아이가 굉장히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랜만에 달걀찜. 음?
응? 뭐 했어?
떡 먹을래? 다 먹어. 그렇지.
음!
맛있지? 또. 한 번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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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잘했어. 고마워.
음. 나는요, 그래 거야. 엄마, 나도 한번 먹어볼래.
엄청 뜨거워.
왜? 나도 타다.
그러게. 너 멋있다.
나 안 좋아하는
분식. 감탄 떡볶이. 여기 맛있어요.
순대 내장 너무 좋아해요.
관리하기가 어렵겠지? 다른 데는?
내장?
그러니까 내장을 안 하겠지?
냄새나기도 쉽지 않을까? 왜 내장을 많이 안 팔까요?
프랜차이즈들은 좀 안 파는 느낌?
비율 조절도 어려울 수도? 뭐 더 주세요, 허파빼 더 주세요, 간 빼주시고요, 뭐 이런 거.
응?
나음아, 너 뒷배경이 누가 봐도 오빠 있는 애다.
<laughs> 기분이 좋아?
머리가 점점 솟고 있어. 이제, 어, 이제 한참 솟아야지.
민들레 씨.
파인애플처럼. 여러분, 저희는 아울렛을 갑니다! 우후! 근데요, 제가 핸드폰을 놓고 왔어요.
왜 핸드폰 놓고 왔어?
그게 강민아, 애를 키우다 보면 흔히 있는 일이야. 그럴 수 있지? 응. 제가 그냥 핸드폰 없이 가. 눈치 보면서 <laughs> 그랬거든요. 내 실버라인이. <laughs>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집에 들러, 그냥 가. 그래서 집에 들러. <laughs>
그래, 그거 확실하게 말해줘야지.
음. 음. 근데 이제 나의 친구들 같은 경우에 어, 야, 집에 들러야지. 당연히 집에 들러야지. 집에 가, 가. 집에 가. 무조건 집에 가. 집에 가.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해주고.
아, 되게 착한 친구들이네.
그럼 본인은 안 착하다는 거죠.
응?
요새 뭐 먹고 싶나?
아웃백이 좋을 것 같아.
아웃백? 좋지. 근데 수유실이 가까운 건 푸드코트긴 한데.
음, 그렇긴 하지.
와. 여러분, 배, 아니 말이 안 나. 비가 그렇게 왔는데 지금 갑자기 일 분 만에 땅이 말라 있어요. 무슨 일이야?
아주 세차 깔끔하게 했다고.
<laughs> 진짜 그냥 세차장 지나온 것 같아요. 비 엄청 왔는데. 그치 강민아, 비 장난 아니었지? 손 빼, 강민아, 개미. Let's go. 아니 근데 이거 예쁘다.
응. 아, 진짜 잇몸이 지금 마를라 그러네.
<clears throat>
저기에 아워 베이커리도 생겼다.
아, 뭐예요? 아, 너무 좋아요. 날씨도 딱이야.
어.
아니 본인이 기분이 좋으신 것 같은데?
아, 좋지.
잘 크로커다일.
어, 맞아. 크로커다일.
바로 있다.
이렇게 잡고 가지고 놀아. 떨어뜨리지 마.
저는 앞으로 돌더니 엄마 어지러워 했더니 바로 이게 그 잡힌 거였어요. 근데 저는 처음 보는 거예요. 저요. 많이 힘도 있어요. 보는 거예요. 저는 나음이 보이고 아빠 보이고
나음이 갈고 강빈이는 아빠랑 있어.
타.
파랑새 오빠 파랑새 파랑새 나 파랑새 좋아.
야, 이제 내리자. 재밌었어요? 네. 네. 자, 감사합니다.
다 먹었습니다. 진행. 육수 합격. 그게 돼?
나는 평소에 좀 이런 식으로 잘라 먹.
오. 결벽 라인 괜찮네. 대박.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아이, 다 먹지.
아, 근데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멕시칼리 못 이기겠지?
아이, 좀 쉽지 않다고 봐야지. 맛있어?
소스. 여기 먹을만하다. 아우, 분위기가 좋아요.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아주 잘 만들었어. 평일 밤에는 사람도 없고. 잘 오고 있어? 아유, 여기도 분위기가 좋아요. 아직은 많이 어려서 한 턴 먹고 외출은 안 되네. 여러분, 애가 둘이니까 한 명씩 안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뿔. 뿔 봐줘. 뿔. 지금 비슷해?
응.
됐다.
코뿔소.
가서 보여줘야지. 그리고 코뿔도 아니고 코뿔소.
코뿔소.
왜? 하찮냐?
강빈이가 그린 것 같다. 그치? 강빈이 잘 그렸네.
강민아, 엄마 전공이 음악이지 미술이냐? 어, 아빠가 왜 엄마 놀리냐?
아니, 안 보고 그린 게 아니고 보고.
아니, 이걸 보고 그래서 진짜 똑같아. 똑같다고요.
서강빈 선수 하겠습니다. 앞구르기 시작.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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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자, 그렇지. 뒷구르기 시작.
<laughs> 해명 됩니까?
뒷구르기 하겠습니다. 자, 뒷구르기 시작. 자, 자, 자.
하이염 미소야. 실버라인이랑 강민이 나갔고요. 저희 집 근처에 있어갖고 배달도 빠르고 좋더라고요. 찡얼찡얼 하겠죠? <laughs> 강민이 키울 때는 저랑 강민이만 남겨지면 좀 부담스러운 게 있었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육아의 한계치를 좀 더 넘어서 그런지 지금은 그냥 강민이 데리고 실버라인이 나가주면 나음이 하나만 케어하는 거는 괜찮아요. <laughs> 안 부담스러워요. 밥도 먹고 다 할 수 있어. 밥 먹을 때 이렇게 커피 켜놓으면 커피 내려 먹을 타이밍이 딱 맞아요. 나음이가 조금 잘 것 같아가지고 커피와 함께 깨알같이 편집을 좀 하겠습니다. 일어났습니다. 머리가 <laughs> 웃고. 편집 마무리 좀만 하자. 자, 나음이 자는 동안 소고기 사놓은 거 아까워가지고 소고기 묵국 얼른 끓여야겠습니다. 여름무가 맛이 없긴 해요. 뭔가 좀 눌러가지고 애들이 그렇게 맘대로 푹 안 자줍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게 진짜 한국인 밥상 아닙니까? 아, 여러분. 밥을 다 먹었는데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밥을 안 먹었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요. 이걸 또 왜 두 박스나 사온 거야?
고양이가
음, 맛있어.
아니네.
하나 더. 음. 멈출 수가 없네. 점원이 덜 넣었어.
아, 어떻게 컴플레인 걸어야 되나?
걸어 걸어.
먹는 걸 본, 보지를 못했는데 언제 먹은 거야?
언제 먹는 거예요?
물 먹듯이 그냥 마셨나 봐.
할아버지 마셨나봐.
와.
와!
애를 안고 스트레칭을 어떻게 해보겠다고. <laughs>